해당 영상은 스포일러가 매우 가득하니 감안하고 시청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이스마엘의 키는 백칠십 초반대이며 수감자들 중에서는 단신에 속합니다. 이스마엘의 상징색은 Isolate Orange, 고립된 주황색입니다. 이스마엘의 모티브는 허먼 멜빌의 모비딕의 이스마엘입니다. 이스마엘의 캐릭터 피부의 경우 팔 번 수감자라 나오며 주의사항은 강박신경증입니다. 인내심은 강하지만 창작물의 베스란 특징으로 한번 관계가 틀어지면 회복하기 어려우며 과거사와 관련되면 매우 예민해집니다. 이스마엘의 스토리 출시는 오 장이며 십일월 십칠일 출시로 예상되고 있습니다. 이스마엘은 수감자가 되기 이전 해결사 출신이었으며 대호수에서 뱃일을 하였습니다. 이스마엘의 머리띠는 모든 인격에 착용하는 이스마엘의 상징과도 같습니다. 이스마엘은 원작의 경우처럼 이스마엘이 본명이 아닐 것으로 추정되고 있습니다. 이스마엘의 무기는 메이스와 방패이며 방패의 글귀 하레스는 영구차라는 뜻입니다. 이스마엘의 성우는 장예나 성우님이며 라우루의 안젤리카를 맡았습니다. 이스마엘은 생각보다 연장자로 보이며 공식적인 나이가 나오지 않아 정확한 나이를 알기 어려우나 도시에 대한 지식이 없었음에도 도시 입국에 관한 의체와 무기 반입 절차를 정확히 알며 반평생 뱃일을 하였다는 것을 보아 한국 기준으로는 삼십 대 후반에서 사십 대 초반까지 나이가 될 것으로 추정되고 있습니다. 이스마엘은 유독 개념 소각기에 신경질적인 반응을 보이며 개념 소각기는 기억을 지우는 것이지 해당 기억에 대한 감정을 잇는 것이 아니므로 모비딕에 관한 것이나 또는 동료에 관한 기억이 지워진 것으로 추정되고 있습니다. 원작의 이스마엘은 울화증이 있다고 나오는데 림버스의 경우는 화를 참지 않고 이해 안 가는 모든 것을 꼬치꼬치 물어보는 것으로 보아 모비딕과의 사건 이전에는 울화증으로 추정되며 사건 후에는 울화증이 아닌 강박신경증이 생긴 것으로 보입니다. 이스마엘의 피브이 마지막 대사 경우 그래 그 자식이 뒤졌다면 이라는 말을 하는 것으로 보아 복수의 이를 가는 것으로 보이고 있습니다. 이스마엘은 히스클리프와 공통점이 매우 많으며 이스마엘과 히스클리프 둘 다 복수의 이를 갈며 한 명은 매우 감정적으로 행동하고 한 명은 매우 신경질적으로 행동하며 둘의 에고 모두 복수의 상징과도 같은 이미지를 보여줍니다. 이스마엘의 인격은 에고, 출렁이 미호로, 남부 리우협회 등 먹순이 밈으로 잡혀 있습니다. 이스마엘은 사 장 이전까지 단테와의 관계는 좋은 관계였으나 사 점 오 장 이후로 관계는 틀어지며 단테에게 매우 날이 서 있습니다. 이스마엘의 스토리는 아직까지 나오지 않았지만 사 장의 엄청난 스토리로 인해 많은 사람들에게 관심을 받고 있습니다. 이스마엘의 미출시 떡밥은 매우 적으며 츠바이 협회 사건만 추정되고 있습니다. 이스마엘은 수감자 최초로 바브급 에고를 받을 것으로 추정되고 있습니다. 여기까지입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싱클레어라고 해요.